자, 다음 번 가봅시다. 칠 번 답 뭡니까? 고개 들어보세요. 일 번. 아니, 눈치는 왜 봐? 이 번. 삼 번. 늦게 올리는 건 뭐지? 답은 삼 번입니다. 조금 어렵지 않았네? 풀만했네. 자, 가봅시다. 결론은 뭔데요? 내로남불이요. 알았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딱 그거죠. 그죠? 어. 나는 자유를 얻었어. 아, 자유가 좋은 거야. 근데 뭐? 다른 놈을 억압하는 거지. 그지? 그 내용입니다. 자, 빈칸 한번 가봅시다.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볼게. 문제들 중에 하나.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안 좋은 말이죠. With a belief system. 신념체계를 가진 신념체계의 문제들 중에 하나. Characterized. 특징되어지는. By radical individualism. 어때요? 이게 이 글의 토픽이라는 거 혹시 정했었나요? 급진적, 극단적 개인주의에 의해서 특징되어지는 신념체계를 가진 문제들 중에 하나는 그랬어. 어려운 말 다 빼고 우리는 뭐? 극단적 개인주의의, 급진적 개인주의의 문제가 있더라. 그 문제가 바로 빈칸이다. 그냥 극단적 개인주의. 개인주의야. 개인주의가 뭔데? 나만 있으면 돼. 알았죠? 이기주의가 제일 나쁜 거지. 다른 놈을 피해를 봐서라도 내가 이득 얻으면 끝나잖아. 근데 개인주의는 남한테 피해도 주지 않지만 나의 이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게 개인주의라고. 근데 극단적, 급진적 이기주의라고 했어. 가장 극으로 간 거야. 그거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선택지 가봅시다. 일 번이요. Overlook이라고 단어 나와 있네요. Overlook은 뜻이 뭔데요? 간과하다의 뜻이죠. 간과하다가 뭔데요?
무스테이.
어, 대수롭지 않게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게 간과하다잖아. 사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게 간과하다지. 간과하는 것입니다. The significance of history education. 역사 교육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것이다. 일 번은 역사 교육이 존나 중요하다. 이거 얘기하는 거고. 이 번이요. Disturb, 방해한다라는 거다. Balance, 균형이요. Between 뭐? 자유와 security, 안전성 사이의 균형을 방해한다, 훼방한다. 가로막는다. 삼 번 promote, 촉진한다, 조장한다. Promote는 홍보하다, 촉진하다, 승진하다. 그 다음 뭐예요? 조장하다의 뜻도 있어요. 됐나요? Foster랑 같은 뜻이요. 됐냐? 조장한다. 안 좋은 말이니까. Narrow, 좁은, 그리고 제한된 이해. 뭐에 대한? 자유에 대한. 자유에 대한 좁고 그 한계가 있는 이해를 조장한다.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이요. Puts too much emphasis. 너무나 많은 강조를 둔다. 어디에다가? Enhancement, 강화 of social equality. 사회적 평등의 강화에 너무나 많은 강조를 둔다.
오 번 values, 소중히 여긴다. 개인적인 성취 그리고 독립. 뭐보다는? cooperation, 협동보다는. 그냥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안 좋은 말이지. 그지? 답은 뭔지 모르겠어. 극단적 개인주의가 첫 번째 힌트였던 것 같은데 문제가 여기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우리 빈칸은 모르니까 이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머릿속에는 뭐 생각해야 돼? 첫 번째 문장에 빈칸이 틀려 있으니까 두 번째는 예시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예시 문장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죠. Even though. 항상 얘기하지만 영어 공식이라고 그랬지. Even though, although, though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올 거고 컴마 주어 동사 나올 거예요. 핵심은 어디라고? 이거라고. 됐냐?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여기까지 해석이 안 되더라도 당황해하지 말라고. 우리는 뒷부분만 보면 돼. 알겠어? 자, 미국의 정치적인 문화는 특히 관련돼 있다 할지라도 두 가지의 개념, 자유와 해방입니다. 됐냐? 자유와 해방의 두 가지 쌍둥이 개념, 똑같은 개념, 닮은 개념과 관련돼 있다 할지라도 하고 싶은 말은 뭐라고? 여기서부터야. 우리의 역사적인 해석과 자유에 대한 적용은 부족합니다. 없습니다. 뭐가 없는데요? 단어 알아두세요. 몰랐으면 컨센서스 졸라 많이 보게 될 겁니다. 합의입니다. 의견 일치야. 됐니? And 그리고 consistency는 일관성입니다. 뭐가 없다고요? 합의와 일관성이 없대요. 나는 머릿속에 뭐 생각했다고? 이게 바로 뭐 얘기하는 거라고? 문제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나는 빈칸에 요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 됐어? 자유의 적용과 자유의 역사적, 역사적인 해석. 자유에 대해서 뭐요? 합의와 일관성이 결여되어 있다고요. 이 부분이 그대로 들어가면 답이야. 됐냐? 더 이상 읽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이거랑 비슷한 말이 뭐 있는지 선택지에서 찾으면 끝나. 알았죠? 합의가 안 돼 있다라는 건 뭐? 의견이 반반 나뉜다라는 거지. 일관성이 없어. 가다가 내 좋을 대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게 일관성이 없는 거잖아. 그게 답을 나타내는 건 삼 번밖에 없다고요. 일 번 역사교육이요? 아니요. 우린 자유와 안정성의 균형이요? 아니요. 균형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사 번이요? 어, 사회적 평등의 강화요? 아니요. 그 다음 개인적인 성취나 독립성이요? 협동의, 협동과 반대되는요? 아니요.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요. 서로 합의와 일관성이 없다. 답 못 찾았으면 계속 읽어야 됩니다. 자유에 대한 해석과 적용이 일관되어 있지 않다. 이게 빈칸.
즉 자유에 대해서 편협하게 이야, 이야기하고 있다. 좁은 개념, 제한된 개념. 같은 말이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삼 번. 못 찾았으면 계속 가야지. 자, many of us, 우리들 대다수는요, learned 배웠어요. In grade school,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에서 뭘 배웠네? 야, 니네 초등학교 나왔지? 나는 국민학교 나왔. 자, at Pilgrims fled Europe이요. that 이하를 배웠는데 뭘 배웠냐면, Pilgrim이라는 건 이거 저기 뭐야, 그 저기요, 그 이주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이주자들이 fled Europe, 유럽을 도망쳐 나왔습니다. In search of 뭘 찾으려고요? 종교 자유를 찾으려고요. 자유 얘기 계속 반복되는 거 알죠? 자유를 찾기 위해서 탈출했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핵심이지. 최초의 유럽의 정착자들이 그들의 자유를 찾았을 때 새로운 땅에서 it was at the expense of, at the cost of, at the price of. 뭐뭐를 희생하여, 뭐뭐를 대가로 같은 뜻입니다. 뭘 희생해서요? 원주민들을 희생해서 얻은 거라고. 됐냐? 그래서 얘네들은 자유를 얻었지만 원주민들은 뭐를? 자유를 빼앗긴 거죠. 내로남불이요. 됐어? 어. 그 다음 who 어떤 원주민들인데 domination 지배를 경험했어요. At the hands of American colonizers 미국의 식민지 개척자들의 손 안에서요. 그들의 지배를 경험했던 원주민 사람들을 대가로 얻게 된 것입니다. Paraphrasing 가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뭔데요? 최초의 이주자들이 종교적 자유를 찾아서 유럽에서 도망쳐 나왔다. 그래서 자유를 얻었잖아. 근데 최초의 이주자들이 새로운 땅에서 자유를 찾았지만 동시에 뭐가 버렸다고? 미국 원주민들의 자유를 뺏었다. 됐냐? 내로남불. Similarly 딱 보는 순간 답은 위에서 찾았었어야 돼. 왜? 얘가 뭔데? 예시 두 번째 거 들어줄게. 이거잖아. 그지? Similarly는 똑같은 예를 또 들겠다라는 거야. 알았죠? 위에서 답 못 찾았으면 그러면 이걸 읽고 찾아야지. 학생들은 배웁니다. that 이하를요. 미국의 독립혁명 얘기하는 거잖아. 그것은 독립에 대한 전쟁이었어. From 뭐로부터? 독일의 압제로부터요. But 똑같은 말 또 반복하겠죠. 역사적인 교육은 또한 드러냅니다. That 이하를요. 힌트잖아. Many of our great patriots, 우리의 위대한 애국심의 대다수, 애국자들의 대다수가 were not concerned with, 신경 안 썼다라는 거예요. 독재, 탄압, they inflicted, inflict, 잘 나오는 단어다. 고통을 가하다의 뜻이야. 그들이 가했던 압제는 신경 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들 자신만의 누구요? 아프리카 노예들에 대한 그들이 고통을 가했던 거는 신경 쓰지 않았다. 됐나요? 얼마나 거지 같아요? 얘네들은 독립을 위해서 싸웠지만 결국은 노예 부려먹었잖아. 그지? 아, 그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예시요. 학생들이 배우는 내용. 미국 혁명은 영국의 압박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한 건데 미국인들이 영국인들과 똑같이 아프리카 사람들을 노예로 대했다.
내가 써놓고 내로남불. 됐냐? 그래서 답은 편협한 자유입니다. 알았냐? 아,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었었죠. 됐나요? 아래요? 글의 구조 갑시다. 글의 구조를 잘 보세요. 야, 내가 괜히 시간 들여가지고 씨발 이거 만드는 거 아니야. 우리 그 책에도 보면 맨 위에 봐봐. 독후감 사 점 영 브랜치 추론력 강화 유형편이라고 써있잖아. 그래서 패턴 삼이라고 써놓고 문제제기 설명이라고 써놨어. 됐어? 글의 구조 잘 보라고. 단어 몇 개 몰라도 해석 좀 못해도요. 글의 구조가 이렇게 파악이 된다면 답 찾을 수 있어요. 알았죠? 그래서 내가 니네들한테 계속 강조하는 게 뭐야? 빈칸 있는 부분 주제지. 아래는 당연히 예시일 거야. 예시를 통해서 찾아야 돼. 글의 구조 계속 찾아보라고. 그래서 이 교재를 수업하는 이유입니다. 됐니? 극단적 개인주의가 표방하는 건 요게 빈칸이었었지. 그지? 자유에 대한 미국의 태도는 합의와 일관성이 결여돼 있다. 자유에 대해서 합의와 일관성이 결여돼 있다. 요게 그대로 들어가면 된다고. 예시. 됐냐? 영국의 탄압을 위해 미대로 건너온 유럽인들은 아메리카 원주민의 자유와 권리를 짓밟았다. 내로남불. 두 번째 예시. 미국 혁명은 영국의 억압, 억압에서 벗어나서 독립전쟁에 했지만 정작 흑인을 노예로 만들고 지랄했다. 됐냐? 이거였었고요. 아까 이제 플라워, 메이플라워 이거 유명하죠. 세계사 보면 이제 나오는데요. 이거 타고 이제 간 거였었지. 그 내용이었었고. 자, 아래 질문 일 갑시다. 일 번, 이 번 문장에서 윗글의 소재는 무엇인가요? 이 글의 토픽은 내가 뭐라고 그랬죠? Radical individualism. 극단적 개인주의가 이 글의 토픽이었었지. 얘들아, 항상 글을 풀 때, 문, 문제를 풀 때 제목이 됐던 주제가 됐던 빈칸이 됐던 토픽 잡는 연습부터 해야 돼. 이 글의 글감이 뭐냐 이거부터요. 알았죠? 그래서 글감 잡는 거 해보시고 이 번, 삼 번 문장은 일 번 문장과 어떤 논리관계인가요? 예시죠, 예시. 그지? 예시로 봐야지. 그지? 사 번 문장은 일 번 문장과 어떤 논리관계인가요? 예시 두 번째잖아요. 그죠? 옆으로 가봅시다. 빈칸의 정답 논리 근거는 뭐로 잡았습니까?
문제집.
문제제기?
예시.
예시. 예시로 봐야지. 예시를 통해서 우리 답 찾을 수 있었잖아. 그지? 예시를 통해서. 문제제기는 일 번 문장이었고요. 설명 일, 이 번, 삼 번 문장, 설명 이는 사 번 문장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그 다음에요. 중심 내용 요약 갑시다. 미국 정치에서 표방하는 자유와 해방이라는 개념은 미국 시민 입장에선 자유를 얻기 위한 과정에서 얻어진 것이지만 걔네들 입장에선 그들은 원주민과 아프리카 노예의 자유를 뭐했다?
제한.
어, 빼앗았다, 뭐 제한했다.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인과관계로서 따라서 극단적 개인주의는 혹은 개인주의의 문제는 사람들의 뭐에 대한?
자유.
자유에 대한
편협.
빈칸 그대로 쓰면 되지. 편협한 이해를 초래하게 된다. Narrow요. 그리고 limited요. 됐나요? Narrow and limited understanding 그거 써주면 됩니다. 됐니? 아, 넘어가 보자.
야, 지금 이거 지문들 어디서 갖고 온 줄 아냐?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수능 특강들. 알았죠? 어. 니네들 앞으로 보게 될 지문들 딱 그 난이도입니다. 팔 번 가봅시다. 고개 들어보세요. <laughs> 다수결 또 가야지. 나와봐. 일 번, 이 번. 답은 이 번이었었죠. 그죠? 이거 어렵지 않았었지? 그지? 어. 얘들아, 그 모의고사, 니네들 수능 그 모의고사 문제는요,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비사회적인 것들은 안 나와. 이 글의 토픽은 텔레비전이었잖아. 텔레비전은 여태까지 좋은데 나쁜데, 여태까지 모의고사 나쁜 거였잖니. 그지? 텔레비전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근데 한 삼 년 전부터요, 우리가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좋게 써진 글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한 사, 오 년 전부터 그랬던 것 같아. 특히 뭐가 그랬냐면 게임 있잖아. 옛날에 게임 나오면 무조건 안 좋은 거였었어. 게임은 애들을 뭐 학업을 뭐 방해하고 뭐 집중력을 뭐 흐트러뜨리고 막 이런 거 있었거든. 근데 이제 게임에 대해서 좋은 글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괜찮지만 조금 글을 자세히 볼 필요는 있어. 알았지? 게임에 대해서 좋은 글들이 뭐 있냐면 제일 처음에 나왔던 게 아직까지 기억하는데 모의고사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게임이 좋다라고 나와. 빈칸이었었어. 근데 왜 좋냐면 그 스포츠 하는 스포츠맨들 있잖아. 재활할 때 지루함을 막아준다. 근데 위 알지? 위. 그 위 보면 걔네들 재활하려면 똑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해야 되잖아. 근데 이걸 아무것도 안 주고 이거 하라고 그랬더니 씨발 안 하더라 야. 근데 게임을 통해서 하라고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더라. 그래서 게임의 장점, 그게 내가 제일 첫 번째 본 게임을 좋게끔 얘기하는 거였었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아이들이 게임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강화된다는 글이 있었어. 그게 나왔었어. 수특에 그게 있었거든. 근데 직접 연계가 될 때 내가 애들한테 목동에서 수업할 때 고삼 애들한테 뭐 얘기했냐면, 야 씨발 이건 절대로 수능에 안 나올 거야. 아직까지 우리나라 사람 인식이 게임을 안 좋은 거거든. 이거 지문에 안 나와. 내가 그랬거든. 당연히 안 나왔어. 근데 이제는 나올지도 몰라. 아이들이 뭔가 집중해서 쳐다보고 거기에 손과 이제 눈 움직임 이것 때문에 집중력과 감, 감각, 말초신경을 더 자극해서 아이들 건강에 좋다. 이 글이 있었다고요. 알았죠? 왜 아닌 것 같아? 게임 안 좋은 거야 이것도. <laughs> 하, 우리 큰아들이 오 학년인데요. 하, 로블록스. 네. 열일하고 계시고요. 둘째 아드님은 고스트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브롤스타즈. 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큰아들은 배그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배그는 건너뛰었고요. 아, 이제 로블록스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야, 그 찾아봤는데 전 세계 초등학생의 절반 이상이 로블록스를 한다고 그러던데. 엄청난 게임이던데.
대단하더라고.
어, 완전 다르네.
그래서 우리 우리 큰아들이 어렸을 때 장래 뭐가 되고 싶어 그러면은 우주 비행사요, 과학자요 이랬던 애가 어, 프로게이머, <laughs> 유튜버 뭐 이런 거 어, 크리에이터가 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십니다.
우리는 이거 딱 이거였는데.
그래서 내가 살살 꼬드겼지. 우리 큰아들이 현민인데, 현민아, 네가 이런 게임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네가 이런 게임을 만들어서 전 세계 사람이 그런 게임을 하면 얼마나 행복하겠니? 우리 게임을 만드는 제작자가 돼보는 건 어때? 그랬더니 게임 본인이 할 거래. 아, 만드는 건 관심이 없어. 자, 근데 나는 어 이거 만화 안 봤네. 어 씨발 만화 봐야지. 신대륙에서 드디어 종교의 자유를 찾았어요. 오히려 우리의 자유는 빼앗아갔잖아. 인디안들, 아 저기 미국 원주민들이죠. 자랑스러운 우리 미국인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했습니다. 우리는 노예로 대하고 있으면서. 내로남불이죠. 이런 극단적이고 개인주의적 사고는 자유를 편협하고 제한적인 입장에서만 이해하게 된다는 문제점이 있다. 그림 한 방에 이해되는 거지. 그치? 자, 하여튼 나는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나는 사실 게임보다는 자, 팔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실 게임보다는 맛있는 거 사 먹고 이런 게 훨씬 더 나는 좋던데. 그러지 않냐? 안 그래? 게임이 더 좋아? 미친 것들. 씨. 게임 좀 그만해. 야, 그리고 좀 자제를 좀 해야지. 아니, 그리고 니네 고이라며. 고이도 몇 개월 안 남았잖아. 지금 게임할 때 미친 것들아. <laughs> 공부해, 공부. 팔 번 가봅시다. 답은 이 번이었고요. 한번 볼게요. 빈칸에 다 아래 있네요. 텔레비전, 이글의 토픽이죠. 텔레비전에서 어떻게 써있는지 한번 봅시다. 텔레비전은 may be altering the brain, 뇌를 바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alter, 바꾸다. In ways that, that 이하라는 방식인데요. that은 왜 이거 that은 how 아닙니다. 뒤에 보니까는 동사 나와 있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죠. Push some children, 아이들을 내몰아요. Into, 어디로요? 어떤 조건으로요? A learning disability. 학습 장애죠. 역시 아니나 다를까 텔레비전은 애들 공부 못하게 합니다. 됐어? 문제 제기했었지. 그지? Disability가 장애죠. Inability는 뭡니까? Inability. 이건 장애, 이거는 무능력. 됐어? 두 개 다른 단어야. 알았죠? 다음이요. 빈칸이 아래 있으니까 계속 읽어봐야지. 갑자기 이거 뭐 했어요? 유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젤 십세요. 알았죠? 누군지 몰라요. 근데 이거 뭐 한 건데요? 가져온 거잖아. 인용글입니다. 알았죠?
티비 set 이거 뭐야, 인용했으니까 위에 있는 말 반복하는 걸 거 아니야. 그지? 티비 set 그리고 특히 상업 텔레비전은 with 뭘 갖고 있는 그것의 똑똑한 사용, 영리하게 사용하는, 텔레비전을 영리하게 사용하는데 계속해서 바꿔. 짧은 연속된 장면을. 시퀀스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써. 알았지? 연속되는 거 얘기하는 거야. 끊임없이 짧은 시퀀스를 바꾸는 것에 대한 똑똑한 사용과 함께 상업적인 텔레비전, 특히 티비 set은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holds our attention, 우리의 주의력을 꽉 움켜쥐고 있습니다. 집중을 못하게 한다고. 첫 번째 얘기야. 텔레비전이 학습 능력을 방해한다는 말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하고 있어. 집중력을 빼앗아가고 있다. 됐냐? By a constant sensory bombardment. 뭐에 의해서요? 끊임없이 감각의 폭격에 의해서. 니네 텔레비전 말고, 니네 텔레비전 요즘 잘 안 보더만. 다 유튜브 보잖아. 그지? 나도 유튜브 보거든? 근데 유튜브를 내가 좋아하는 그 주제를 찾아가지고 딱 보면 만약에 동영상이 이십 분짜리다. 그러면 딱 보는 순간에 조금이라도 지루함 느끼면 십 초씩 땡겨. 그러지 않아? 그래서 이것도 지겨워서 난 뭐해? 쇼츠만 봐. 쇼츠도 보통 뭐 십오 초, 이십 초짜리잖아. 근데 한 삼, 사 초 보다가 지루하면 다음 걸로 바로바로 넘겨버리지. 뭐 하는데? 끊임없이 감각의 폭격에 의해서 우리의 집중력을 확 잡고 있다고요. 집중력을 잡고 있다는 얘기는 뭔데? 우리 집중 못하게 만든다는 얘기야. That maximize orienting response. Orienting, orient는 어디로 향하게 하다 했잖아. 지향, 반응을 극대화하는 끊임없는 감각의 폭격에 의해서 우리의 집중력을 계속해서 잡고 있습니다. 됐냐? 집중력 못하게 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 Producers. 갑자기 아이들의 쇼에 프로듀서가 나왔네. 인용 다음에 예시 두 번째야. 알았지? 아니, 글의 구조 확인하면서 글 읽으라고. 이것은요, 프로듀서들은 특히요, be fond of는 숙어 like야. 특히 좋아합니다. 뭘 좋아하는데? Use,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각의 트릭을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Get, 아이들의 집중력을 얻기 위해서요. 됐네? 지각의 트릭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요. This, 이러한 jerking around는 단어 주어졌죠. 뒤흔들다 이 뜻이야. 아이들의 집중력을 뒤흔든다 이 얘기는 뭐라고? 집중 못하게 만든다 이 얘기라고. 이렇게 아이들의 주의력을, 주의력을 쥐고 흔드는 것은 can lead to, 초래합니다. 이끕니다. Shortening, 단축, 줄이는 것. of 아이들의 집중력 시간입니다. 어때요? 집중 못하게 한다. 집중 못하게 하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뭐요? 아이들의 집중하는 시간을 줄인다고요. 예전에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요. 전교권에 있는 아이들이요. 오십 분 수업하지, 니네 학교에서. 오십 분 수업할 때 전교권에 있는 애들이 오십 분 동안에 몇 분 집중하는 줄 아냐? 십오 분.
내가 전교권이 아니라면 그거보다 더 집중 안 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근데 니네들은 집중 안 하는 게 아니라 대충 어떻게 해? 자잖아. 알고 있어. 나도 학교 다닐 때 많이 잤거든. 음. 선생님이 잘 수밖에 없게 만들지. <laughs> 그렇지 않아? 수업, 수, 공부 수업 자체도 재미가 없지만 선생님도 재미가 없어. 그렇다고 재밌는 얘기를 해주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뭐 자는 게 남는 거다 씨발 이러면서 자는 거잖아. 이러고 자다가 어때? 팔 아프면 바꿔. 앞자리에 앉은 새끼 조금 간지럽히다가 지랄하면 또 안 해. 그러다가 잠들었어. 눈을 딱 뜨면 어떻게? 다리가 저려. 가끔가다 침도 흘려져 있어. 그래서 뭐? 책 같은 거 종이가 두꺼워져 있어. 씨발 침에 묻어가지고. 선생님은 특히 그 법전 있잖아. 내가 전공이 법학이라서 법전을 깔고 자는 게 너무나 좋았어. 이게 사이즈가 딱 맞아. 이게 베고 자는데. 근데 법전 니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사전 같은 거 보면 종이 얇잖아. 침이나 물 묻으면 이렇게 두꺼워져. 나중에 씨발 법전이 이랬던 게 이렇게 돼 있어. 졸라 잘 잤어 나도. 잠이 많아가지고. 자, 집중하는 시간 단축됩니다. 어렵습니다. 잠깐만, 빈칸이 몇 번? 어, 칠 번 문장이었지. 어려워요. It for to 구문이네요. 박시돼요. 사람들이요. 집중하는 거예요. 한 가지예요. 누구? 애들 얘기하는 거잖아. 텔레비전 이렇게 만든다고요. 집중 못하게 한다고. 집중 시간을 줄여버린다고요. When they are having their attention pulled away. 그들의 집중력을 빼앗기고 있을 때 by 뭐에 의해서? 훨씬 더 재미있고 신선한 것들에 의해서요. 여기서 novel을 씨발 소설이라고 해설하고 있으면 안 돼. 알았지? 신선한 fresh의 뜻이야. 그 다음 eventually 결국 아이들은 야 숙어 좀 알아. 너 give in. 굴복하다의 뜻이야. 알았지? 굴복하다. 아이들은 결국 굴복하게 됩니다. 어디 요구에 굴복하게 돼? 집중력, 주의를 기울이는 것, 그리고 go with the flow, 그 흐름을 따라가게 됩니다. 됐냐? 맨 마지막 빈칸 문장이요. They become passive. 아이들은요, passive요. 우리 문법 배울 때 수동태 배웠었지. 수동태가 영어로 passive야. 반대말은 active고요. 됐네? 아이들은 passive가 됩니다. 됐냐라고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쓸모가 없어. To try to analyze. 분석하려고 노력하는 것. Any one thing. 한 가지에 대해서 분석하려고 노력하는 건 쓸모가 없대. 한 가지에 분석하려고 노력하는 게 뭐 얘기하는 건데? 집중력 얘기하는 거야. 집중하는 건 쓸데기가 없어라고 생각하면 된다. 됐어? Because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뭔데? 집중이 짧아. 그냥 텔레비전 때문에 그렇게 학습돼 버렸어. 됐니? 그리고 빈칸 보시면 이건 소거법으로 풀었어야 되는데. Because 왜냐하면 또 다른 게 한 가지를 분석하고 있는데 또 다른 것이 come along 나올 거야. 그리고 대체할 거야. 내가 분석하던 첫 번째 것을 대체할 것이기 때문에. 됐냐? 확, 확, 확 바뀔 것이기 때문에. 됐어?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었었지. 됐냐? 선택지 일 번 가봐. The first attempt more often than not 첫 번째 시도가 lead to failure, 실패를 이끈다.
다음 삼 번이요. They have all available information about it at their fingertips. 그들은요, 모든 이용 가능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것에 관해서. At their, 그들의 손끝에. It takes several relevant examples. 몇 가지 관련 있는 예들을 필요로 한다. Fully understanding. 어떠한 것을 완벽하게 이해하는데. 멀티태스크란 말은 알죠. 한 번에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멀티태스킹은 involves, 관련이 있다. Engaging, 관여하는 거. More than, 좀 더 많이, 뭐보다도 one thing, 한 가지 것보다도. Simultaneously, 동시에. 답은 그래서 이 번. 획, 획, 획 바뀌니까 집중을 못하게 된다는 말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됐니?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었죠. 아래 있는 거 가볼게요. 일 번, 이 번 문장에서 윗글의 소재는 뭐냐? 토픽이 뭐라고 그랬어? 텔레비전인데 텔레비전이 뭔데?
정전자.
장면 전환. 끊임없는 장면 전환. 이게 이 글의 토픽이야. 획, 획, 획 바뀌는 거. 그래서 집중력을 단축시킨다고요. 그래서 텔레비전의 끊임없는 장면 전환. 이, 삼 번 문장은 일 번 문장과 어떤 논리 관계냐고 그래서 이 번, 삼 번 예시로 봐도 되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인용이죠. 그죠? 인용 혹은 예시 이런 거 쓰시면 되겠네요. 사 번, 오 번, 육 번 문장은 이 번, 삼 번 문장하고 어떤 논리 관계인가요? 어떤 것 같아요? 사, 오, 육은 이, 삼 번 문장하고 어떤 예시, 인용을 한 다음에 사, 오, 육이 나왔어. 설명? 나는 이걸 사실 뭘로 봤냐면 설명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건 인과로 봤어요. 장면을 획, 획, 획 바꾸니까 애새끼들이 집중 못하게 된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과로 봤어요. 됐어요? 여러분들 예시로 썼으면 예시도 맞아요. 알았죠? 빈칸의 정답 논리 근거는 뭘로 봤나요? 저는 예시 추론으로 봤습니다. 예시를 통해서요. 뭐 비판으로 봐도 되고요. 문제제기로 봐도 됩니다. 알았죠? 응. 그 다음 문제제기 문장은 몇 번 문장인가요? 일 번 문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설명 일은 이 번, 삼 번이요. 설명 이는 사, 오, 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결론이 칠 번이에요. 저는 그렇게 봤어요. 됐나요? 어. 다음요. 텔레비전에 끊임없이 바뀌는 짧은 장면 전환은, 이 글의 핵심은 텔레비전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서도 바뀌는 짧은 장면 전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아이들로 하여금 어떤 것에도 뭐하지 못하게 되는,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무슨 상태를 초래하게 된다? Learning disability, 학습장애. 됐나요? 학습장애의 상태를 초래하게 된다. 됐냐? 넘어가 봅시다. 구 번, 니네 구 번 문제 풀었냐? 풀었어? 그럼 구 번 나가자. 십 분 정도 남았어. 아니네. 육 분 남았네.
말들을 해, 이것들아. 나가 말어. 나가지 마. <laughs> 꽁. <laughs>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야, 근데 아직 집에 보낼 수는 없어. 잠깐 저거 좀 끊고.